안녕하세요. 내가 궁금해 게임을 리뷰하는 유튜버 스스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평일 스팀 할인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할인하고 있는지 바로 확인해보시죠. 그나저나 회사 일에 치이면서도 노력하며 만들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지금 바로 스스스 게임 리뷰 시작! 첫 번째, 트라인 포 악몽의 왕자 칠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사백사십 원입니다. 퍼즐을 풀면서 모험을 진행하는 게임으로 전사, 마법사, 궁수 각자의 능력을 활용해 퍼즐을 풀어나가면 됩니다. 거기다 챕터를 진행할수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도 늘어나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플레이하기에 좋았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사십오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해 드립니다. 두 번째, 슈퍼핫 칠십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오백 원입니다. 플레이어가 움직이지 않으면 게임 내 시간도 멈추는 독특한 규칙을 가진 게임으로 이러한 규칙을 플레이어는 능동적으로 활용하여 수많은 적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스테이지 구조가 단순하고 적이 등장하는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치 퍼즐을 풀어나가듯 플레이하면 좋겠네요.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해 드립니다. 세 번째, 앙가르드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가상의 십칠 세기 유럽 마을에서 거대한 악의 조직과 맞서게 되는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시장이나 지하 감옥 등 다양한 스테이지를 모험하며 주인공 아달리아의 이야기를 경험해 나가면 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사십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하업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번째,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즌 팔십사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웅장하고 거대한 판타지 세계에서 다양한 종류의 대형 몬스터를 조지는 맛이 일품인 게임으로 출시한 지는 좀 된 게임이지만 괴물들의 멱살을 쥐어잡고 칼을 휘두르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재미있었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워해머 사만 글라디우스 렐릭 오브 워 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이백 원입니다. 생존을 위해 오로지 전쟁뿐인 글라디우스 프라임 행성을 배경으로 다양한 종족들의 전쟁을 다루고 있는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문명 시리즈가 떠오르는 구조지만 워해머 특유의 세계관을 잘 녹여내어 차별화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중옵을 권장해 드립니다. 여섯 번째, 파 론 세일즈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천삼백이십 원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그저 탈 것을 몰고 전진하며 각종 장애물을 해결하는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혼자 번영했던 문명의 잔해물들을 뚫고 황량하게 펼쳐진 끝도 없는 세상을 헤쳐나가면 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옵을 권장해 드립니다. 일곱 번째, 블루파이어 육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육천구백칠십 원입니다. 다양한 적을 상대하고 퀘스트를 클리어하며 가치 있는 아이템을 손에 넣는 전사의 이야기를 다루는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폐허나 다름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페넘브라 왕국을 여행하면서 오랫동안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비밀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사십오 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중옵을 권장해 드립니다. 여덟 번째, 호라이즌 제로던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다양한 게임들의 장점을 받아들여 완성한 명작 게임으로 몬헌 시리즈처럼 메카닉 공룡들의 부위 파괴가 가능했고 주무기인 활을 사용해 적들을 처치할 때의 엄청난 타격감은 이 게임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사십 프레임 고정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중옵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평일 스팀 할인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슬기로운 게임 생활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스스스는 다음 게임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스바!